야, 볼 잡으면 드리블해.
우리 볼, 주원이 우리 볼. 올려, 올려.
라이브 하게?
아버님 귀찮아서 없잖아. 아버님 귀찮게 하는 거 아니야?
어차피.
가. 가, 가, 가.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시우 벌려, 시우 벌려, 시우 벌려, 시우 벌려, 시우 해. 잡아, 잡아, 시우 앞으로, 시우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봐, 앞으로 봐. 시작. 또 시우 가, 또 시우 가, 또 시우 가. 박시우 가, 박시우 해, 박시우 해, 해, 시작. 해. 오, 깜짝. 박시우.
Good.
박시우.
자, 드리블, 드리블. 또 거기서 시우나 거기서 해야 돼. 그렇지.
수비 따라가라고, 따라가라고. 에이, 김희 줘, 김희 줘, 김희 줘. 에이, 시우, 시우 벌려, 시우 벌려. 아이, 김민아.
들어가 눌러야지. 언제까지
김인, 김인. 열어. 완전 위험하다니까. 열었어, 열었어. 시우야, 열려, 벌려 나가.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벌려 있으라고, 여기까지. 시우야, 지금 말고 잡았어. 벌려고. 안 된다고.
다시 얘기해줘.
응.
까졌네.
선우, 한나 이리 와. 싸워줘야지 세컨볼. 그렇지.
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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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 가, 시우 가, 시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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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괜찮아.
시우 가, 가.
수비 안 해?
도니가, 도니가, 가. 또. 마무리.
뒤로 와, 뒤로 와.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하고.
빨리 나와.
지연, 규민, 지연, 규민, 지연 따라가, 규민 따라가. 어? 오케이, 괜찮아. 이제 시우 벌려, 시우 벌려. 그렇지, 시우. 그렇지, 가, 시우 가. 아이고, 시우야. 규민 잘했어, 규민 잘했어. 시우, 시우 좋아, 시우 좋아. 규민아, 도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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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죄송한데 제가 여기까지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도현아, 이게 도현아, 좀 섬세하게 마무리해줘. 시우 내려와, 시우 내려와, 시우. 수비 라인 한 발, 한 발 up, 한 발 up, 한 발 up. 오케이. 시우 체크, 라인 멘트 체크해라. 볼 어딨냐. 야, 시우해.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이러고 있어, 사실은. 이건 뭐야? 준비해. 끝날 야? 에이, 시우! 아이고, 참 됐다. 오케이. 박시우! 박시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야.
아, 이거 많아요.
똑같이 치지 말고 수비 제껴졌지? 빨리 치고 가!
다리가 왔다 갔다 하셔가지고.
알았어? 빨리 빼, 뽑아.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아니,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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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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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훈아! <laughs> 오케이! 호진, 호진! 호진 여유! 호진 킥! 킥! 시우 킥! 시우 보고, 시우 보고 킥! 그렇지! 아, 호진 잡았다! 시우야, 해라! 해라, 시우 해라! 아이고, 시우! 야, 야, 소리 나와, 소리 나와! 규민 해! 에이! 규민 해! 규민! 또, 에이! 도현아, 아이, 시우! 도현아! 시우, 시우, 시우 올라가, 시우 올라가, 시우 올라가! 동우, 동우! 동우 더 올라가, 더 올라가! 시우 더 올라가, 시우가! 시우! 아, 박시우! 박시우! 올라가라고! 뭐? 야, 규민! 규민! 규민이랑 동우! 동우 바꾸고! 동우! 동우! 규민이랑 바꿔! 규민, 야, 박규민, 박규민! 동우야! 박규민이랑 바꾸고, 야, 동우! 이송훈이랑 바꿔, 이송훈! 이송훈이랑 바꾸고, 야. 야, 야, 이송훈 나와! 이송훈 나와! 이송훈 나와.
도현아, 동우 보고, 동우, 도현아, 동우 뒤에 잡아줘. 에이! 아, 바로.
야, 드리블! 드리블!
도현이야, 도현아, 도현아. 그렇지, 동우 good. 그렇지, 일로 와. 규빈! 이규빈, 이규빈. 이규빈. 뒤에, 야, 멘트 봐, 멘트. 아, 기다려, 기다려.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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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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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사이드잖아, 도현아. Up이야, up, up. 도현아, 멘트 볼 봐, 볼. 좋아, 좋아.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오른쪽에. 치우, 치우, 치우 거, 치우 거, 치우 거, 치우, 오케이. 에이, 치우, 에이.
그렇지, 드리블! 이제 드리블!
잘했어, 규빈 잘했어. 야, 규빈.
어줘. 빨리 빨리 가.
벌려! 또 시우야. 벌려야지.
이준아 뛰어야지.
도현아!
아!
야, 시우, 시우, 리더냐 바꿔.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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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와.
하고 오골 주라고.
동우, 너 가운데 지켜야지, 가운데 지켜야지. 잠깐아. 지우야, 골 어디 있는데? 유도야, 골 어디 있는데? 지우야, 오른쪽 가야지. 도현아, 도현이, 도현이 올라가. 유도현, 유도현. 에이, 유도현 출발, 유도현 출발. 동우야, 동우 유도현 출발, 유도현 출발. 아, 유도현 미리 가지 말고 좀, 아이, 야. 아이, 아이, 야. 야, 유도현, 유도현, 여기 있다 가야지.
뒤로 빨리 벌려.
오프사이드야, 오프사이드.
저기 저기 시안이 시안이 시안이.
동우, 동우, 좋아, 타이밍 좋아.
벌려.
타이밍 잘 봤어.
벌려.
도현아, 왜 준비도 안 돼 있고 이러지?
이준이 있잖아, 이준아, 시안, 이준이, 시안아.
왜 우냐 근데? 왜 우냐?
야 뺏어 이준아 뺏어 가야지.
유도현 또 나가, 유도현 나가! 유도현 더 빨리 나가, 유도현! 도현! 그렇지, 해, 도현이!
뺏어서 붙어야지.
도현이 봐! 그렇지! 또 이거 뒤에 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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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시우!
뛰어.
시우 빨리 줘, 빨리 줘! 박시우, 가! 박시우 가! 시우야, 시우 자리 어디야? 시우야, 자리 어디? 가! 시우야! 바퀴, 바퀴!
박규민. 도현아, 도현아. 헛다면 규민이, 헛다면 규민이 봐. 동우, 동우, 헛다면 규민이. 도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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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도현, 야, 규민 들어가, 규민, 규민, 야, 규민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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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규민아, 봐봐, 규민아. 코너킥 여기 하프라인에서 머리 위에 안 나면 옵사이드 아니라고. 제가 한번 더 있다가 좀 나가면 줄게. 믿어. 김도현 나와봐. 김도현 나와. 김도현 나와. 김도현 줘. 김도현 줘. 라인 보고. 야야야. 야. 라인 보고. 살짝 줘. 또 받아. 받아. 쳐줘서 받아. 쳐줘서. 도현이 주고. 움직여. 또 움직여. 야, 패스 잘 줘라 도현아. 시우가 시우 또 해. 시우 해. 또 시우가. 에이. 도현이 벌려. 좋아 좋아 좋아. 야, 동우! 동우 킥! 동우 킥! 동우 킥! 호진아, 호진아! 호진 살짝 있어, 좀 있어! 호진이! 호진 있어, 있어, 호진! 동우 뒤로 가봐, 뒤로 가봐! 아이, 동우야! 뒤에서 나가면서, 나가면서 킥! 나가면서 킥!
밴드 위, 아, 밑에 맞고.
야, 이승! 뒤로 가, 뒤로 가. 가! 도현이! 도현이! 에이! 또 가, 또 가! 동우야! 동우 받, 동우 받, 동우 받아봐! 야, 사이드 벌리고! 야, 올라와, 유도 올라와, 홍석현!
아이 슈.
자리 어디야?
아니 일로 가지.
자리, 시우 자리 어디야?
슈.
자리 어디 빨리 와. 동우 줘, 동우 줘.
일로 가지.
박수 벌려, 박수 벌려, 박수 동우 기다려, 동우 기다려. 가지고 있어. 박수 벌려.
이준아 붙어야지. 이준아 뛰어야지.
오케이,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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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도현아, 기다려, 해, 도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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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 해. 도현아, 올라가, 올라가. 믿어, 김도현 줘, 김도현, 도현이, 김도현 줘. 김도현 줘. 김도현 움직여, 움직였다 나와, 움직였다 나와. 들어갔다 나와, 들어갔다, 들어갔다 나오라고. 나와. 이거 출발. 아이야, 바뀐 말지. 침착, 저기 살려가. 오케이.
그래 나와 나. 청주볼 청주볼.
스로이, 스로이.
청주볼.
지우야, 공 어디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지우! 야, 도현아. 저기 벌려 있잖아. 맞지? 야, 김전 나와. 이규민, 이게 미드필더 나와.
받아, 받아, 거기서, 거기 스톱, 스톱, 스톱. 패스 받아, 패스 받아.
야.
빨리 빈대 아무데나 주면 되잖아. 드리블해, 나가면서.
시우야. 수비 up, 수비 한 발 up, 수비 한 발 up, 수비, 동업, 동업, up. 빨리 안 올리지? 야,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못 뺐어요.
어디 간다?
서진!
김도현 어디 간대? 김도현.
서진아, 짧게 넘긴다고 생각해.
위에서, 위에서 시우. 야, 석기 위에 올라가. 석기 가, 석기 가.
서진아, 서진 좀 뒤로 와.
좀 빨리 와.
가, 또. 시우, 시우 벌려, 시우 벌려, 시우 벌려. 오케이. 에이. 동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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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우가 해.
근데 FTK가 얘보다 쉬워. 안녕, FC.
야, 라인 좀 봐, 라인 좀. 도현아, 라인 봐봐, 라인. 도현 올라가, 도현이 올라가, 이제 올라가, 올라가, 도현 올라가. 가. 1. 오케이. 에이, 유리, 아, 박규민이야. 야, 규민이, 박규민, 박규민 나가. 야, 니 포드 올라가, 포드 올라가. 이성 포드 올라가. 야, 지금 올라가지 말고. 포드 올라가. 오, 박규민.
해! 해!
잘하는데? 야, 이성훈, 포드라고, 포드. 원톱, 원톱. 성훈아, 공격 나가. 성훈아, 3, 3, 1, 1. 1이라고. 올라가라. <laughs> 야, 쟤야, 야, 얘랑 붙어있어, 얘랑.
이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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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
쟤가 시켜달라고.
사람을 받아야지.
준이 나온다. 어. 지한이, 지한이, 지한이. 자, 볼발. Good. 아니, 좋아, 좋아, 빨리 좋아.
준이 가. 헤이. 헤이. 유도야 또 안 가. 지우, 지우. 손, 손, 손. 나가라, 나가. 아,
야. 타고 슈팅 안 할 거야? 어.
괜찮아, 괜찮아. 야, 이솔 공격이라고. 소나, 소나, 신발 달라며. 어? 이소은, 이소은. 오, 지금 빠르다. 어?
하나씩.
수비 라인업. 동우 나와, 동우 나와! 김동 나오라고 박동우. 아, 동우야, 동우야, 나오라고. 센터백, 센터백. 센터백 안전하게. 아, 동우 나와야지. 힘들어? 못 따라가겠다. 야, 근데 야, 동우야, 못 따라가고. 규빈, 규빈, 규빈 좋아, 좋아, 좋아. 규빈 좋아. 수비 따라가봐. 수비 따라가. 헤이. 올라가. 도현 출발. 동우 도현 출발. 도현 출발. 도현 출발. 그렇지. 도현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헤이. 헤이. 아, 동현아 좀 해라. 헤이, 동우 해, 동우 해. 규빈이 해. 이동 가, 이동 가, 이동 가.
이손 또 가.
뭔가 공격이야.
야, 동우, 동우, 동우. 규빈아, 앉아 이제. 동우 일로 와. 물 먹어. 고생했어. 야! 올리라고! 도진, 줘! 줘! 규빈 줘! 규빈 줘! 규빈 기다려! 규빈 기다려! 기다려! 규빈! 도현! 도현! 유도현 또 출발! 유도현 출발! 유도현 출발! 유도현 출발!
34번 받아야지. 34번.
아, 약하다. 또 가, 또 가, 또 가. 유도, 유도, 니가 가, 니가 가, 니가 가, 니가 가. 유도 가! 가! 유도현. 헤이! 이손! 이손 출발! 오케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나와.